자, 소, 소리재 펜션에 왔습니다. 야, 블레이지 소리재 풀빌라 펜션. 소리재.
음, 바베큐장.
아, 여기가 바베큐 식장에. 야외 수영장도 있어요?
네.
야외 수영장도 있다고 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살리면
<laughs> 아, 우리 구면이죠. <laughs>
어,
수영장이 저 밑에가 있는가 보구나. 예.
모기보다도.
우리 주인장님 부부 되시고.
동생 들어와봐. 네. 어.
아, 저만 처음 오는 게 아니군요.
우리 수남이 동생도 지금 처음.
예. 아유, 향내가 그냥, 와, 티비가 몇 인치입니까? 이거는 엄청 크네.
그지?
영화, 영화도 엄청 좋아하시는가 봐요.
손님들 때문에 이러는 거지.
예.
객실이에요, 객실 이게. 객실.
예.
아이고, 휘파람 소리.
아,
맞불 작전인가? 진짜 못돼서 잘했다.
옆, 옆, 옆집에서 같이 지내면 그, 저기, 저기, 좀 힘들 텐데.
인간같이 날아다닌다.
힘들 텐데.
여기가 지금 좀
음.
잠시만.
아, 야, 좋다.
상당히 커요. 이 층 방이 상당히 커요.
음. 아우, 좋다. 음, 내 모습이 보이. 아우, 깔끔, 깔끔.
이 층 한번 가보실까요?
네, 깔끔, 깔끔. 아,
네. 네.
아우, 편백 냄새가.
야, 그러니까 와, 진짜 편백 냄새가 너무 좋다. <laughs> 우리 꼬맹이들이 아기 때 한국에 왔을 때 큰 놈이죠. <laughs> 예.
가족분들 오시면 제가 방 한번 드릴 테니까 <laughs> 쉬었다 가세요.
예.
수영장은 제 뒤편인데 여기서는 지금 잘 안 보일 거예요.
네. 안 보이고.
여기 수영장인데 깜깜해서.
음, 아, 수영장 이렇게 보이네.
<laughs> 네.
어, 저긴 또 뒤에 무슨 큰 건물이 있네.
이쪽은 캠핑존이고 밖에서 찍으셔도 되는데
어, 수영장 꽤 크구나.
수영장이 상당히 큰 편이고요. 걸레 아니고.
예. 야, 정말 좋습니다. 야, 진짜 이렇게 편백 냄새가 진하게 나는다는 경우는. 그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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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책 좀 필요하시면 드릴까요? 책 같은 게 좀 있는데.
애들 책도 좀 있고 근데 애기들 책은 좀
애들 책 필요했어요?
나중에 잘 안 읽더라고요.
네, 애들 잘 안
운동을 애들이
많이 버렸는데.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안 버리고 아까워서 좀 갖고 있는 책들이 또.
그냥 박사님 여기 계셔.
예, 예.
여기서 그냥 차하고 쉬어나가는 마시고.
자, 어, 어, 아, 여기 화장실이구나. 화장실. 여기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